Next. 채널 비티비. 채널 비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일원에 추진 중인 LNG 열병합발전소 건설을 두고 시민단체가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행복도시건설청이 진행한 국가상징구역 마스터플랜 국민참여투표가 종료됐습니다. 일주일간 이만 칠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세종의 역사와 매력을 담고 있는 뿌리 깊은 가게를 소개하는 시간. 오늘은 삼십 년 가까이 꺼지지 않는 숯불과 함께한 돼지갈비 전문점을 다녀왔습니다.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일원에 추진 중인 LNG 열병합발전소 건설을 두고 시민단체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일 아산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연 아산 LNG 열병합발전소 반대 시민대책위원회는 이미 인근에 집단 에너지 시설이 존재하고 있다며 주거지와 학교가 밀집한 지역에 LNG 발전소를 짓는 것은 시민안전과 기후정책에 역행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LNG 발전소가 배출하는 질소산화물과 일산화탄소 등 오염물질이 초미세먼지와 오존을 생성해 인근 열네 개 교육시설의 학생과 주민 건강을 위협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사업이 추진될 경우 연간 십팔만 톤이 넘는 온실가스가 배출돼 탄소 중립을 선언한 아산시의 탄소 감축 목표에도 큰 차질이 우려된다고 강조하며 아산시와 시의회의 명확한 반대 입장 표명을 촉구했습니다. 세종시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이 시청광장에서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을 갖고 본격적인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육십이 일간 진행되는 이번 캠페인의 모금 목표액은 지난해와 동일한 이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캠페인 첫날에만 법인을 비롯해 신규 아너소사이어티 가입이 이어지는 등 오억 사천만 원의 성금이 모아져 사랑의 온도를 높였습니다. 성금 기부는 세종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계좌나 에이알에스 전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 등을 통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행복도시건설청이 지난 이십이일부터 일주일간 진행한 국가상징구역 마스터플랜 국민참여투표가 이만 칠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종료됐습니다. 행복청은 이번 투표의 높은 참여율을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반영된 결과로 평가했습니다. 투표에서 많은 표를 얻은 상위 세 개 작품에는 가점이 부여되며 전문가 심사 등을 거쳐 오는 십일 최종 당선작이 선정될 예정입니다. 다만 행복청은 심사위원단에 미칠 영향을 고려해 구체적인 국민투표 순위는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년도 국세청 청사수급관리 계획에 아산세무서 신축 이전이 반영됐습니다. 하지만 정작 아산세무서는 납세자 접근성을 이유로 원도심 이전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직원들의 출퇴근 불편을 고려해 소극적이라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당초 아산시 원도심에 들어설 예정이었던 아산세무서. 적절한 청사를 찾지 못해 배방읍 임시청사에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온천지구에 공공청사 부지가 마련되는 등 세무서 이전을 위한 준비가 이어졌지만 아산세무서가 납세자 접근성 등을 이유로 온천지구 이전에 부정적인 입장을 고수하면서 사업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천지구 신축 이전이 포함된 아산세무서 신축 사업이 내년도 국세청 청사수급 관리계획에 반영됐음에도 아산세무서는 여전히 원도심 이전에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복기왕 국회의원은 국세청이 스스로 행정안전부에 제출해 승인받은 계획을 되돌리려 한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현 아산세무서장이 직원 출퇴근 불편을 이유로 이전 반대를 주도하고 있다며 직원들의 사적 편의를 앞세워 아산 시민의 숙원 사업을 가로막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아산 원도심 활성화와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국가적 과제에도 역행하는 태도라고 덧붙였습니다.
국세청의 행태에 대해서 이거는 좌시할 수가 없어요. 아산 시민들의 생각뿐만 아니라 각 지방도시의 균형 발전에 기여해야 되는 국세청이 이런 부분에 눈 감고 외면하는 모습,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아산세무서는 청사 신축 필요성에 대한 의견을 제출한 것이라며 계획에 반영됐더라도 부지가 확정된 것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 원도심 이전 반대 입장에 대해서도 배방과 탕정지역 납세자가 급증하고 있다며 출퇴근 문제가 아닌 납세자 편의를 고려한 판단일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산세무서 이전 위치를 둘러싼 이견이 평행선을 달리며 신축 자체가 더 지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Btv 뉴스에서는 세종의 역사와 매력을 담고 있는 뿌리 깊은 가게를 매주 한 곳씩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십 년 가까이 꺼지지 않는 숯불과 함께한 돼지갈비 전문점을 소개합니다. 김우순 기자입니다.
저희가 돼지갈비를 파는데 어, 돼지갈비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고리의 장소가 되잖아요. 그래서 더 기뻤고 어, 저희 맛이 세종시를 빛낼 수 있는 그런 맛이라는 거에 자부심을 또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오면서 또 추억을 쌓고 또 다시 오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저희들의 바람이 손님들에게 잘 전해져서 계속 찾아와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고복저수지의 맑은 바람을 따라 도착한 오래된 맛의 자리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문을 연 지 스물아홉 해. 한 접시의 돼지갈비를 넘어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고 가족의 추억이 켜켜이 쌓여온 곳. 정직함으로 한자리를 지켜온 세종 뿌리 깊은 가게를 찾아가 봅니다. 화창한 가을 주말, 식당 앞은 이른 시간부터 북적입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가족 손님들이 이곳을 찾는 이유는 단순한 맛 때문이 아니라 함께 둘러앉아 나누는 따뜻한 시간의 기억 때문입니다.
저희는 자주 와요. 가족끼리도 자주 오고 친구들하고도 자주 오는데 어, 고기가 이 동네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 세종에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아, 제가 여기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왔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맛이 계속 너무 맛있어요. 가족들이랑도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올 정도로 여기에서 이 근처에서는 제일 맛있는 맛집이에요.
고복저수지 곁에서 삼십 년 가까이 자리를 지켜온 이 가게. 여행객은 물론 세종 주민들에겐 가족 외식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리뉴얼된 매장은 넓고 쾌적해 여러 세대가 함께 찾아도 편안한 공간이 됐습니다.
잠시 동안 리뉴얼 하느라고 어, 어, 가게를 멈춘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다시 리뉴얼 오픈을 하니까 손님들이 오셔갖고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밥 먹을 곳이 없었었다, 그동안. 그래서 사라지면 어떡하나 되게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다시 리뉴얼 해가서 문을 열어줘서 너무 감사하대요. 밥 먹을 곳을 만들어줘서.
이 가게의 가장 큰 매력은 입맛이 다른 세대가 함께 와도 모두가 만족한다는 점. 담백한 고기와 정갈한 반찬이 어우러지는 한상엔 정직한 손맛이 담겨 있습니다.
단순히 갈비 한 접시 이렇게 대접한다는 느낌보다는 갈비 한 상 차림이라는 타이틀로 이제 손님들을 대접을 하고 있어요. 원래 고깃집 가면 옷에 냄새가 배기는 그런 것도 있고 또 계속 굽는 사람만 있다 보니까 어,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이 조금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구워서 나오는 돼지갈비도 착안을 했고,
초벌과 재벌을 거쳐 완성되는 숯불갈비. 열두 가지 재료가 들어간 비법 소스가 고기에 배어 부드럽고 촉촉한 풍미를 완성합니다.
여러 명 같이 오기도 참 부담스럽지가 않고, 그다음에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찔 염려는 안 해요. 왜냐하면 먹고 나서 경관이 좋으니까 한번 산책을 해주면은 소화가 다 되는 느낌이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거, 맛있어요. 모든 게 다 맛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면 저는 반찬 맛있는 집을 참 좋아하는데 반찬이 맛있어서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정갈한 반찬들도 이 집의 자랑입니다. 주인장이 손수 담근 보리김치는 첫맛은 시원하고 끝맛은 은근히 알싸한 맛이 살아있어 돼지갈비와 찰떡궁합을 이룹니다. 또 고소하게 튀긴 가지튀김도 인기인데요. 깔끔한 집 반찬들은 한상의 완성도를 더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리뉴얼 하면서 가지튀김이라는 반찬을 새롭게 출시를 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큰 몫을, 큰 한몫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또 하나의 메뉴는 보리김치가 있습니다. 요거는 용원골에서만 맛볼 수 있는 김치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문을 연 뒤 지금까지 이 자리를 지켜온 건 맛보다 시간에 더 가깝습니다. 세종의 변화 속에서도 이곳만큼은 예전 그대로의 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 역사와 진심을 인정받아 세종시 뿌리 깊은 가게로 선정됐습니다.
먼저 저희 가게가 선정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어, 지역에 이렇게 세종시에서 어, 이 회째잖아요. 근데 뜻깊더라고요.
그냥 열심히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되니까는 감사할 따름이죠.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취지로.
삼십 년 동안 지켜온 원칙은 단 하나. 정직하게, 꾸준하게. 이제 이 원칙은 딸의 손으로 이어집니다.
되도록이면 뭐 고추나 쌀 흔하게 여기 동네에서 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지역 거를 쓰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손님들이 저희 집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손님을 더 사랑하고 그래서 즐거운 손님들한테 식탁을 어, 만들어줬으면 항상 그런 마음으로 어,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역 문화와 같이 함께 성장을 하기 때문에, 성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지역 문화와 식문화가 함께 어, 어우러질 수 있도록 너가 좀 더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삼 대가 함께 오는 식당이기 때문에 이 삼 대가 함께 와서 세종의 맛과 정서를 담은 그런 행복한 공간으로 계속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세대를 넘어 같은 자리에서 이어지는 맛과 정성. 한 상의 음식이 사람을 잇고 한 공간의 시간이 가족을 이어줍니다. 세종의 맛과 온기를 품은 이곳에서 오늘도 새로운 추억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찬바람이 매서워지면 절로 생각나는 것이 있죠. 바로 뜨끈한 겨울 간식인데요. 추위로 얼어붙은 몸은 녹이고 입맛은 살리는 겨울 대표 국민 간식 살펴봅니다. 강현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손끝까지 얼어붙는 추위에 호호 불며 먹는 길거리 간식. 겨울철 빼놓을 수 없는 별미인데요. 그중 대표주자 붕어빵은 역세권과의 합성어로 붕세권. 칼바람에도 따뜻한 붕어 몇 마리 잡으러 떠나는 붕지순례라는 말까지 유행할 정도로 추억을 공유하는 상징이자 간식 이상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서울 삼 대 붕어빵집으로 꼽히는 이곳은 추위에도 줄이 끊이지 않습니다. 붕어빵 봉지를 손난로 삼아 마음 뜨끈하게 녹이는 매력. 세월이 흘러도 또다시 찾게 됩니다.
따뜻한 정일 수도 있고 또 그리고 마음이 또 훈훈해지니까 그리고 옛날 향수 그런 것도 많이 느끼게 돼요. 그 어릴 때는 왜 붕어빵이 진짜 아주 어떤가는 간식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세월이 흘렀지만은 그 옛날 입맛이 그대로 생각날 때 이제 가끔씩 이제 지나가면은 이제 긴 줄이라도 서가지고 이제 맛보게 됩니다.
긴 줄에 쉴 새 없이 돌리는 붕어빵 틀. 찬바람에도 기다려주는 손님들이 고마울 뿐입니다. 더 추운 사람이 있진 않을까 넉넉하진 않아도 동네 기부로 따뜻함을 전하며 이십 년 넘게 붕어빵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저기에서 찾아와 주시고 추운데도 그냥 기다려주고 그러니까 그게 뿌듯하고 고마운 거죠.
그래서인지 더 뜨끈하게 다가오는 붕어빵의 온기. 꼬리까지 가득 들어찬 팥 앙금과 반죽의 고소함까지 더해지면 헤어나오기 힘듭니다. 추워도, 아니 추워서 더 생각나는 붕어빵의 매력엔 외국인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김치의 매콤함까지 가미된 단짠의 감칠맛에 K 길거리 음식의 신세계를 맛봅니다.
I think that this food is kind of comforting because it's really warm and it's crispy, so it's like a kind of dessert I want to eat in winter, so it's so comforting and I like the vibe. It's just like waffle or crepe, so I like it.
Like a salty flavor, and even though we're foreigner, we love kimchi.
Yeah.
<laughs> We used to eat it a lot, and I think it's interesting to mix like sweet and salty flavor with the kimchi.
계란빵 버금가도록 붕어빵 반죽에 달걀을 톡 터트려 만든 달걀 붕어빵과 호떡을 연상케 하는 씨앗 호떡 붕어빵까지 붕어빵의 변신은 무한대입니다. 그럼에도 변하지 않는 건 누군가에겐 어릴 적 추억이자 호호 불어 추위를 녹이는 한 입의 위로. 유독 춥게 느껴지는 날이면 따뜻한 붕어 몇 마리 찾아 한 봉지 품어보는 건 어떨까요? Btv 뉴스 강현준입니다.
아산시 이순신 관광체험센터 여해나루가 개관 두 달 만에 방문객 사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여해나루는 이순신 장군의 삶을 다양한 방식으로 소개하는 전시와 교육 관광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청소년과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하루 최대 방문객은 이천칠백팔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아산시는 앞으로 교육 체험형 콘텐츠와 전시 프로그램을 보완하고 확대할 계획입니다. 아산페이의 선물하기 기능을 통해 보낼 수 있는 금액의 한도가 이달 말까지 한 사람당 기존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이는 연말 선물을 아산페이로 유도해 지역 내 소비를 확대하기 위해서라고 아산시는 밝혔습니다. 아산페이 선물하기 서비스는 지역화폐 통합 플랫폼인 지역사랑 상품권 착 앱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아산시는 연말까지 아산페이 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천안시가 미세먼지 저감과 대기질 개선을 위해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보조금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지원 규모는 약 백이십 대로 접수 기간은 이달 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입니다. 지원 대상은 천안시에 등록된 배출가스 사, 오 등급 경유차와 노후 건설기계 등이며 차량 종류와 등급에 따라 보조금이 차등 지급됩니다. 소상공인과 저소득층 차량의 경우 상한액 범위 내에서 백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 시스템 또는 한국자동차 환경협회에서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누리집 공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산시가 전체 벼재배 면적의 칠 점 삼 퍼센트 수준인 직파 재배 면적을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십 퍼센트로 확대합니다. 현재 아산시의 직파 재배 면적은 육백 헥타르로 지난해보다 사십팔 퍼센트 늘었으며 이는 충남에서 가장 많은 규모입니다. 시는 유형별 직파 재배 기술 보급 사업을 통해 내년에 칠백 헥타르, 이천이십칠 년에는 팔백이십사 헥타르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드론 파종과 정밀균평, 종자 코팅 등 핵심 기술을 집중 보급하고 직파농법의 표준화와 안정적인 재배 기반 구축에 힘쓸 방침입니다. 천안시는 오는 오일까지 이천이십육 년 동계청년 행정체험 프로그램 참여자 백 명을 모집합니다. 공고일 기준 천안시에 주민등록이 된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이며 선발은 무작위 추첨으로 이뤄집니다. 단 이 가운데 스무 명은 기초생활수급권자 등에서 특별 모집합니다. 선발된 청년들은 내년 일월 팔일부터 이월 십일일까지 시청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하면서 행정 현장을 체험하게 됩니다. 보수는 생활임금 기준 하루 구만 칠천여 원이 지급됩니다.
AI 앵커가 우리 동네 사건 사고를 정리해드립니다. 지난주 충남 천안과 아산, 세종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무인점포에 놓고 간 카드, 함부로 썼다가는 구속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실제 세종시에서 발생했는데요. 삼십 대 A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세종시에 있는 무인 편의점 등에서 고객들이 놓고 간 신용카드 등을 훔친 뒤 백이십여 차례에 걸쳐 무인점포 등에서 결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결제를 한 뒤 신용카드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오일 충남 천안시에 있는 이랜드패션 물류센터에서 불이 났었죠. 화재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합동 감식이 마무리됐는데 경찰은 전기적 요인 때문에 불이 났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최초 발화 지점인 삼 층 동편 끝 지점을 비추고 있는 씨씨티비를 분석했고 방화나 실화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발화 지점 주변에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가 다수 있고 업무용 컴퓨터 등도 설치돼 있던 점을 바탕으로 전기적 요인에 의한 화재의 무게를 두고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충남경찰청과 충남자치경찰위원회가 내년 일월까지 두 달 동안 충남 전역에서 연말연시 음주운전 특별단속에 나섭니다. 유흥가와 번화가, 고속도로 진출입로뿐 아니라 시골 마을 입구 등 장소와 상관없이 그리고 밤낮 구분 없이 이른바 예고 없는 단속을 펼칠 계획인데요. 충남경찰청에 따르면 올해 초부터 상시 음주 단속을 강화한 결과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음주운전 교통사고는 팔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망사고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금까지 AI 앵커가 전하는 우리 동네 사건 사고였습니다.
Btv 뉴스는 아래 큐알과 유알엘을 통해 지역 채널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비티비. 웃음이 있는 모든.